안녕하세요. 블리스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 신축빌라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총 열다섯 개 동 백십사 세대 대단지 현장으로 경의중앙선 야당역까지는 도보 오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단지 앞으로는 곧 육교가 완공 예정에 있어 운정호수공원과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안내해드릴 세대는 이렇게 탁 트인 호수공원 view를 가진 삼십칠 평형 포름의 테라스 세대입니다. 그럼 저희 계속해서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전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은 양쪽으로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 아래는 띄움 시공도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일괄소등 스위치 입구 쪽에 되어 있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셔서 첫 번째 방부터 볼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은 사이즈 이천칠백사십구 나오고요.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면 한쪽으로는 붙박이장이 매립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해요. 입구 쪽에 개별 온도 조절기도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 삼천오 나오고요. 여기는 테라스가 양쪽으로 빠져 있는데요. 이 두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해요. 그리고 저희 나오셔서 메인 욕실 볼게요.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되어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과 여기 선반 잘 되어 있고 세면대와 양변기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쪽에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사이즈 이천사백십이 나오고요. 여기는 구조가 좀 특이한 게 이렇게 안방 드레스룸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순환형 구조로 여기 안방 드레스룸부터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환기창 되어 있고 이 드레스룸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같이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샤워 공간 넓게 잘 나왔죠. 여기도 여기 배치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안방과 안방 드레스룸은 슬라이딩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안방에서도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양창 구조로 되어 있는데 남향과 서향을 보고 있어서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안방은 사이즈가 삼천삼백삼십삼 나옵니다. 안방 나오셔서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은 사이즈가 사천이백삼십칠 나오고요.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지하철이 지나갔는데 소음이 거의 들리지가 않아요. 방음 너무 잘 돼 있고요. 여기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는 맞은편에 있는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해요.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 여기 식탁 놓을 수 있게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냉장고 자리도 나와 있고 여기 밥솥 자리, 이쪽에는 이제 전기국탑 상부가 들어갈 거예요. 매립후드도 깔끔하게 되어 있죠. 여기 환기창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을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은 여기 이렇게 단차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워시타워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여기도 환기창 크게 나와 있고요. 네, 다용도실 사이즈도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쪽에는 수납 공간이 선반으로 깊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럼 저희 계속해서 테라스 보러 갈게요. 네, 일단 테라스는 아직 공사가 끝나지 않아서 느낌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쪽은 호수공원 view를 보고 있는 테라스고요. 여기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한쪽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맞은편 테라스를 보여드릴게요. 네, 맞은편 테라스는 첫 번째 방에서 출입이 가능해요. 거실하고. 여기는 지금 옆집 세대인데 이렇게 반을 나눠서 이제 벽을 설치해 드릴 거예요. 여기도 탁 트인 호수공원 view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야당 역세권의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렸는데요. 탁 트인 이 호수공원 view가 너무 좋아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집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블리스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